그들은 여자란 유리처럼 연약하다고 가르쳤어. 여왕처럼 대해야 한다고 거짓말이었어. 완벽한 신사처럼 굴 때마다 마음은 무너졌지. 하지만 잔혹한 진실을 깨닫기 전까지는 말이야. 그녀를 육체적으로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무너뜨려야만 자신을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그녀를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드는 고통, 그녀를 밀어내는 고통이 아닌 그 고통을 보여드리죠. 이 영상을 좋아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조언이 왜 당신을 실패로 이끌었는지 아세요? 여성의 본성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고통은 사랑의 적이 아니라 사랑의 연료입니다. 그녀에게 감정적으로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그녀의 평화를 깨뜨리지 않으려고 조심조심 행동한다면 당신은 그녀에게 치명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셈입니다. 나는 당신을 잃을 위험을 감수할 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잘 들어보세요. 여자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남자에게 사랑에 빠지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도전하는 남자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여성의 뇌는 당신이 그녀를 다치게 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을 유전적 약점으로 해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수천 년간의 진화는 그녀의 잠재의식에 이 코드를 새겨 넣었습니다. 필요할 때 고통을 가할 수 없는 남자는 부족을 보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파괴적인 고통과 축적되는 고통 사이에는 천지 차이입니다. 전자는 경멸에서 비롯되고 후자는 리더십에서 비롯됩니다. 그녀가 당신을 시험할 때, 그리고 그녀는 항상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녀의 눈물이 두려워 굴복한다면 당신은 고대의 지배력 시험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녀가 당신을 밀어붙이고 당신이 결코 방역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그녀가 감정으로 당신을 조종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밀어붙이고 당신이 잔인하지는 않지만 굴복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고수한다면 그녀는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진정한 남자를 찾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관계는 자석처럼 작용합니다. 그녀는 부드럽고 감정적이며 수용적인 음극입니다. 당신은 확고하고 이성적이며 흔들리지 않는 양극이어야 합니다. 두 음극이 만나면 서로 밀어냅니다.
그녀보다 더 온화하고 더 이해심 많고 더 감정적으로 보이려고 하면 매력을 낳는 양극성을 잃게 됩니다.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500년 전에 이러한 권력 역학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정치에 대해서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행사되지 않는 권력은 상실되고 보여주지 않는 권위는 의심받으며 존중을 통해 얻지 못한 사랑은 경멸로 변합니다. 자, 오해하기 전에 분명히 해두겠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어머니, 자매 또는 친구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공감과 친절이 올바른 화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사로잡거나 지키고 싶은 여성에게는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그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더 가까이 끌어당기는 심리적 고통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불안감이 아니라 자존감에서 비롯되는 고통입니다. 나는 당신의 인정을 구걸할 만큼 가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고통입니다. 당신이 나를 상처 입혔다고 해서 나도 당신을 상처 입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 글이 공감된다면, 과거의 모든 실패를 하나하나 연결해 보기 시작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세요. 앞으로 몇 분 안에 나올 내용이 여성과의 관계를 영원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입니다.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이 영상을 여러 번 봐야 할 겁니다. 하지만 먼저 이 필수적인 고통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그 필수적인 고통을 관리하지 못하면 결국 누가 고통받게 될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끊임없이 시험대에 올려놓을 것이고 결국 당신은 그녀를 무너뜨리거나 스스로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이 조용한 전쟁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단호한 지배, 즉 내면의 힘을 그녀 내면의 적절한 고통으로 이끌어내는 능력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맹목적인 공격이 아닙니다. 정밀한 감정적 수술입니다. 그리고 모든 수술과 마찬가지로 이 또한 꾸준한 노력과 명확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실질적인 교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타이밍 테스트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저녁 7시에 만나자고 제안합니다. 그녀는 6시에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대답합니다. 평소 할 일이 없는데도 바로 동의한다면 당신은 중요한 시험에 실패한 것입니다. 당신의 시간이 아무런 가치도 없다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7시에 만나든가 아니면 다른 날로 미루든 그 어떤 설명이나 변명도 없이 말입니다.
당신의 시간은 당신이 그렇게 선언했기에 소중하지만 바로 이 순간 당신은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당신은 패닉에 빠질 것입니다. 당신의 착한 면은 당신이 이성을 잃을 거라고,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하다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 포기해야 한다고 소리칠 것입니다. 그 목소리는 무시하세요. 그 목소리가 당신을 싱글로 만들거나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 묶어두는 것입니다. 보세요. 평범한 남자는 자신의 가치를 마치 쓰레기처럼 내던집니다. 그는 어떤 일정, 어떤 계획의 변화, 어떤 여자의 변덕도 받아들입니다. 유연성이 감사를 낳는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무한한 유연성은 경멸을 낳습니다. 데이트를 놓칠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원래 일정을 고집하는 것은 강력한 잠재의식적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선택권이 너무 많고 가치도 너무 커서 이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메시지가 그의 추격 본능을 자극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꿀 황금률을 소개합니다. 예라고 하면 데이트를 한번 할 수 있지만 그는 당신의 가치를 완전히 무너뜨릴 때까지 당신을 1000번 더 시험할 것입니다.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하면 데이트를 놓칠 수도 있지만 그의 매력은 하늘 높이 치솟을 것입니다. 비록 그가 처음에는 짜증을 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요. 그리고 더 깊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아니오라고 했을 때 그가 화를 내는 것은 당신이 잘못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바로 그의 내면이 경험해야 할 고통입니다. 당신을 무너뜨릴 수 없을 때 그녀가 느끼는 그 감정적인 아픔이 당신에게 대한 그녀의 감정적 투자를 굳건히 합니다. 당신이 그녀의 변덕에 굴복하지 않아서 그녀가 화를 낼 때 당신이 굳건히 버텨냈기 때문에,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일 때 당신이 그녀를 만질 수 없는 공주처럼 대하지 않아서 그녀가 극적으로 떠날 때 사과하며 그녀를 쫓아다니지 마세요. 속으로 미소 지으세요. 당신은 방금 집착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마키아벨리부터 가장 교활한 장군에 이르기까지 역사 속 위대한 전략가들은 진정한 힘은 간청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간청하는 순간 당신은 집니다. 두려움에 굴복하는 순간 당신은 부하가 됩니다. 오늘부터 이 사고방식을 가지세요. 내가 바로 상입니다. 지금 당신이 그렇게 느끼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녀가 당신보다 더 많은 선택지를 가진 것처럼 보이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마치 당신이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것처럼 행동하면 그녀의 잠재의식은 당신을 그렇게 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정한 정복은 남성의 무기고에서 가장 강력한 단어를 사용하는 법을 배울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그녀의 최악의 악몽이 될 단어. 당신 관계의 권력 구조를 영원히 바꿔놓을 단어. 바로 아니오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녀의 저항을 깨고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아니오를 어떻게 언제 사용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오는 당신에게 가장 치명적인 무기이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잘못 사용하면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교묘하게 사용하면 그녀의 무관심을 집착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양날의 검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상적인 상황, 당신이 걷고 있는데 그녀가 이쪽으로 가자 라고 말한다면 당신의 남자친구 본능은 그녀를 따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당신의 대답은 아니요, 이쪽으로 가자 여야 합니다. 논의도 협상도 없습니다. 당신은 가기로 한 곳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녀는 당신을 따라갈 수도 있고 뚱한 표정으로 뒤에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당신에게 잔인하게 느껴집니다. 그 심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작은 결정에 끊임없이 굴복하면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의 판단이 중요하지 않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녀가 당신이 그녀의 모든 변덕에 휘둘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중요한 결정에서 당신의 리더십에 대한 존경심을 잃게 됩니다. 이제 혼자 행동하는 전략이 등장합니다. 일요일에 수영장에 가자고 제안한다고요. 그녀는 마음이 안 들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보통 남자들은 고집하고 애원하고 얼마나 편안할지에 대한 논리로 그녀를 설득하려 합니다. 당신은 아닙니다. 당신의 대답 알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그리고 당신은 혼자 수영장에 갑니다. 당신이 이렇게 할 때 그녀의 마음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말없는 공황입니다. 그녀의 원시적인 뇌는 당신의 독립성을 당신 삶에서 그녀의 위치에 대한 위협으로 해석합니다. 그녀는 나를 위한 계획을 취소하지 않을 겁니다. 나는 그녀의 최우선 순위가 아닐 겁니다.
거기서 다른 사람을 만나면 어쩌죠? 다음에 당신이 뭔가를 제안하면 그녀는 당신이 말을 끝내기도 전에 승낙할 겁니다. 당신의 초대가 간청이 아니라 예고 없이 철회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제가 아는 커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남편은 저녁으로 로스트 비프를 만들고 싶어 했고 아내는 미트볼을 더 좋아했어요. 이해심 많은 남편은 평소처럼 동의했죠. 그런데 상상해 보세요. 남편이 아내에게 좋아, 미트볼 만들어줘. 난 오빠네에서 로스트 비프 먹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화를 내거나 다툼을 벌이는 일 없이 그는 그냥 원래 계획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결과는 그가 로스트를 즐기는 동안 그녀는 혼자 미트볼을 구웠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 그는 눈물과 비난 감정적 드라마를 목격했지만 동시에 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그녀의 인정에 자신의 행복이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새롭게 존중받는 것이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정복한 영토에서 세력 균형을 유지하는 것에 대해 썼습니다. 같은 논리가 여기에도 적용됩니다. 저항을 경험하지 않는 영토는 누가 진정한 지배자인지 잊습니다. 당신이 절대 아니오라고 말하지 않고 절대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지 않으면 그 영토는 당신이 자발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문가와 아마추어를 구분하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궁핍한 사람과 초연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전자는 두려움에서 비롯되며 위장된 호소처럼 들립니다. 후자는 풍요로움에서 비롯되며 왕의 칙령처럼 들립니다. 궁핍한 사람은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보세요, 저는 다른 계획이 있었거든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자신을 정당화하고 변명하고 자신의 결정에 대한 허락을 구하는 것입니다. 초연함 아니요, 다음에 이야기하죠. 이야기의 끝 침묵. 왕은 신하들에게 자신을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설명은 없습니다. 초연하고 무집착적인 상태를 마스터하면 그 역학에서 흥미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녀는 당신의 경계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에 끊임없이 당신의 경계를 시험하는 것을 멈춥니다. 눈물로 조종하는 것을 멈춥니다. 눈물이 효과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드라마를 만드는 것을 멈춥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도 완벽하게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장의 마지막 비밀은 바로 이것입니다. 설명 없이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 편안해질수록 그녀는 당신의 예를 더욱 간절히 원합니다. 가치는 풍요가 아니라 희소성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점을 기억하세요. 진정한 힘은 소리를 지르거나 공격적으로 행동하는 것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이 평정심을 잃는 동안에도 절대적인 침착함으로 당신의 입장을 고수하는 것으로 증명됩니다. 하지만 잠깐, 지금까지 우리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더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돈을 심리적 무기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여자에게 돈을 쓰거나 쓰지 않는 방식은 당신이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당신의 가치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돈은 당신의 무언의 가치 선언입니다. 여자에게 쓰거나 쓰지 않는 모든 돈은 당신이 자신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정확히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메시지를 레이저처럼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당신의 돈을 세 가지 치명적인 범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거래적 지출입니다. 지갑으로 사랑의 정 또는 섹스를 사려고 할 때입니다. 그녀 친구의 여행 경비를 대거나 그녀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는 이유로 돈을 송금하거나 그녀가 당신에게 차갑게 대할 때 값비싼 선물을 사주는 경우입니다. 답은 항상 단호하게 거절입니다. 왜냐고요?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의 유일한 가치는 지불 능력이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권력관계를 당신이 절박한 고객이고 그녀는 태도 있는 판매원인 사업거래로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범주는 예의에 따른 지출입니다. 진심 어린 선물을 위한 지출입니다. 이미 진정한 약속이 있는 상황에서 특별한 마음을 담아주는 것입니다. 그녀의 중요한 업적을 축하하는 제스처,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미 관계가 확립되어 있고 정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때만 해야 합니다. 그녀가 슬퍼 보인다고 꽃을 사주는 바보가 되지 마세요. 세 번째 범주는 필수 지출입니다. 사랑을 구걸하지 않고도 줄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저녁 식사에 초대할 때, 식당 계산서 외출을 제안할 때, 영화 티켓, 직접 계획한 여행의 기본 경비. 당신은 항상 이런 것들을 주저없이 비용을 언급하지 않고 지불합니다. 이제 돈 관리에 있어 세 가지 남성적 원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두소에는 절대 돈을 쓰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나눠 가집니다. 심지어 커피값까지요.
결과적으로 그녀는 전략이 아닌 인색함으로 인식되어 존경심을 잃습니다. 그는 실패합니다. 수동적인 부양자는 지갑을 감정적 협박으로 사용합니다. 내가 너한테 다 썼잖아. 그는 자신을 걸어다니는 ATM으로 여기는 전문 금수저들의 희생양이 됩니다. 그는 구두쇠보다 더 큰 실패를 합니다. 주도적인 공급자는 필요가 아닌 풍요로움의 관점에서 전략적으로 돈을 씁니다. 그들의 지출은 나는 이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들은 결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자신의 정체성 때문에 돈을 씁니다. 가슴 아픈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그녀는 날씨가 춥고 걷기 싫어서 우버 요금을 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일주일 내내 당신에게 차갑게 대하며 단음절로 대답하고 친밀감을 피합니다. 일반적인 남성은 옳은 일이기 때문에 즉시 돈을 건넵니다. 이는 잔혹한 실수입니다. 이는 예의가 아니라 위장된 간청입니다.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그녀가 계속 요구한다면 다른 해결책을 찾으세요. 지하철을 타라고 하거나 걸어가라고 하거나 친구에게 전화하라고 하세요. 관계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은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문가와 아마추어를 가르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궁핍한 사람과 무관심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궁핍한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부족해서 돈을 빌려줄 수 없어요. 뭐라 뭐라. 당신은 마치 그녀의 결정인 것처럼 당신의 재정적 결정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냉정하고 재정적으로 무관심한 남자 안 돼요. 침묵. 당신은 화제를 돌립니다. 가치 있는 남자는 자신의 재정적 결정에 대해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마키아벨로는 잘못 관리된 경제적 권력은 그것을 가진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를 타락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애정을 얻기 위해 돈을 주는 것은 관계의 핵심을 타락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의 삶에서 자신의 존재를 돈으로 바꿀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잔혹한 계시가 찾아옵니다. 그녀는 당신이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그녀의 재정적 요청을 거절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당신의 지갑이 눈물이나 속임수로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녀의 인식에 무언가 변화가 생깁니다.
그녀는 당신을 착취할 수 있는 자원으로 보지 않고 분별력 있는 판단력을 가진 남자로 보기 시작합니다. 가장 아이러니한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녀의 애정을 사기 위해 돈을 잃을 각오가 되어 있을수록 당신은 진정한 애정을 덜 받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이 돈을 쓸 때 신중할수록 그녀는 당신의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더욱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 기억하세요. 여자에게 쓰는 돈은 당신의 풍요로움을 표현하는 것이지 그녀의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약점이 아닌 강점에서 흘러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 메커니즘만 다뤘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하는 사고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올바른 심리가 없다면 이러한 기술들은 똑똑한 여자라면 누구나 꿰뚫어 볼 수 있는 공허한 속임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자를 유리처럼 대하는 남자에서 성적 양극화를 이해하는 전략가로 어떻게 변하는지 알게 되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좋은 남자로 남지만 이를 실천할 용기가 부족해서 실패합니다. 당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기술을 익히려면 연습과 침착함이 필요하지만 결과는 스스로 증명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관점을 바꾸었다면 구독해서 사회가 당신에게 숨기고 있는 더 많은 비밀을 알아보세요. 그리고 댓글에는 당신과 같은 경험을 한 다른 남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를 오랜 실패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